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을 대선 공약화하기 위한 국회포럼이 두번째로 열렸습니다. 국회의원은 물론 철도가 통과하는 12개 시군 자치단체장과 대선 후보까지 참석해 동서횡단철도 필요성에 공감하며 적극적인 추진 의지를 보였습니다. 연규양 기자입니다.
충청과 경북 지역 12개 지방자치단체장과 국회의원이 한자리에 모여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사업 추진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포럼을 주관한 국회의원들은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 한반도의 중부권을 동서로 연결하는 횡단철도 건설은 반드시 필요하다며 이 사업 추진에 국회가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도 동서화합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사업입니다. 여야가 초당적으로 이 사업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 뒷받침하겠습니다.
노선 통과 지역의 12개 지방자치단체장들도 서해안 신산업벨트와 동해안 관광벨트 연결을 통해 내륙산업 발전을 견인할 철도 건설을 반드시 실현시키겠다며 결의를 다졌습니다.
12개 시군이 협의체를 구성해서 제19대 대통령 공약사항에 꼭 관철시키도록 할 것입니다. 이는 500만 시민들의 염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세균 국회의장과 추미애 민주당 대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인 문재인 전 대표도 포럼에 참석해 국가정책과 대선 공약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다며 힘을 보탰습니다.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의 당위성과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가 점차 확산되며 사업 추진에 청신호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TJB 연규양입니다.